강아지들은 과연 안겨있는 행동을 좋아할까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런 과정 없이 강아지를 안아줬을 겁니다. 안으려고 하면 뒷걸음질을 하거나 이름을 불러도 오지 않고 안겨있을 때 발버둥을 치거나 경직이 돼 있고 불편해 보이는 강아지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 이유는 이 과정 없이 강아지를 안아줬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훈련사 이성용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강아지들은 그다지 안겨있는 행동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없고 전혀 무방비 상태라서 통제당한다고 생각을 하며 불안해하기 때문입니다. 아닌데 우리 집 강아지는 맨날 안아달라고 시그널 보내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마냥 강아지들이 매번 안아달라고 하는 행동도 좋은 행동은 아닙니다. 이런 요구적인 행동을 계속해서 보호자님이 받아줬기 때문에 매번 안아달라는 요구를 하게 됐을 거고, 이것은 분리불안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보호자님의 리더십을 떨어뜨리는 계기가 됩니다. 리더십이 떨어지게 된다면 요구적인 행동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 강아지들은 이제 입질을 시작할 수도 있어요. 리더십 올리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클릭해주세요. 그래서 강아지가 안아달라고 시그널을 보낼 때는 마음은 아프지만 거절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처음이 힘들지 이런 식으로 계속 거절을 하게 된다면 어느 순간부터 강아지들도 안아달라는 요구적 행동을 줄이게 될 겁니다. 거절하는 방법은 이렇게 앞발로 매달렸을 때 강아지 방향으로 툭 밀어주세요. 한 번 더 매달린다면 툭 밀치는 행동을 반복해주세요. 밀치는 행동을 반복해서 하게 된다면 강아지들도 조금씩 조금씩 매달리는 행동을 줄이게 되고, 밀친 후에 강아지가 앉아서 쳐다본다면 이렇게 앉아서 차분하게 기다리면 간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이제부터 안기는 행동은 보호자님이 허락하고 안아주고 싶을 때만 올바른 방법으로 교육을 통해 안아주시면 됩니다. 무슨 안기고 만지는 행동에 교육이 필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좋은 경험을 쌓아주셔야 앞으로 있을 문제 행동에 미리미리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퍼피 강아지는 특히 이런 둔감화 교육을 확실하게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성견들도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하게만 교육한다면 충분히 문제 행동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교육 내용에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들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둔감화 교육 방법은 첫 번째, 사료를 준비해두고 강아지에게 한 알 먹여준 뒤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든다. 두 번째, 한 손을 배 밑으로 갖다 대면서 반대손으로 사료를 보상해준다. 이때는 하나를 주는 게 아니라 조금씩 계속 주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세 번째, 배 밑에 있던 손으로 강아지를 들어주면서 반대손으로 계속 사료를 보상해준다. 네 번째, 완전히 들어올린 뒤에도 계속해서 사료를 보상해준다. 다섯 번째, 이제 사료를 보상하고 안하고를 반복하며 사료를 주지 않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둔감화 방법으로 안겨있는 행동에 대해서 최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주어서 이름을 불러도 도망가지 않고 안겨있을 때 경직되지 않는 강아지를 만들어주세요. 또 하나의 꿀팁은 강아지를 안으려고 할 때 이 자세로 다가가게 된다면 높은 확률로 겁을 먹고 걸음질을 치거나 도망을 갈 겁니다. 그 이유는 자신보다 훨씬 큰 물체가 높은 곳에서부터 천천히 다가오는 것을 강아지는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가가는 것보다 반무릎으로 사람이 다가가는 게 아닌 강아지가 먼저 다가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훨씬 더 빨리 친해질 수 있고 나는 안전한 사람이라고 알려줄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강아지를 안아주는 행동에 대한 주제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혹시나 내가 키우는 반려견이 나이가 어리다면 이 영상을 꼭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시청하셔서 안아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어리면 어릴수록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퍼피 강아지에 대한 영상이 생후 일 일부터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올바르게 키울 수 있는지 순서에 맞춰서 업로드되고 있으니 어린 강아지들을 키우고 계신다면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꿀팁 영상들 놓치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루크도 안녕해.